무와 함께 먹은 바로 이것 때문에 암에 걸리고 치매에 걸릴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천연 소화제인 무도 최고의 궁합인 음식도 있고 최악의 궁합인 음식도 있습니다. 몸에 안 좋은 음식과 함께 드시면 오히려 건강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궁합이 좋은 음식과 먹어야 몸에 좋은 무가 됩니다. 암과 치매 예방을 위해 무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과 최악의 궁합의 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계속해서 건강에 도움되는 건강정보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음식을 먹을 때 음식 하나만 먹지 않습니다. 하나의 요리에도 다양한 식재료가 함께 어우러져 있습니다. 좋은 음식 궁합은 영양을 높여주고 건강에 큰 도움이 되는데요. 나쁜 궁합의 음식을 드시면 암과 치매까지 불러올 수 있습니다. 식재료에는 모두 각각의 좋은 영양 성분이 있습니다. 그 성분을 알고 잘 섭취하는 것이 건강을 위한 최고의 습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무는 배추, 고추, 마늘과 함께 우리나라 4대 채소 중 하나로 한국인들이 가장 즐겨 먹는 채소입니다. 무는 김치뿐만이 아닌 소고기, 무국 등 다양한 요리에 시원한 맛을 내는 재료로 무말랭이와 장아찌, 동치미도 많이들 드시는데요. 특히 한국인의 밥상에 무가 들어가는 음식과 조리법이 많습니다. 기온이 내려가면 갈수록 시원하고 달콤한 맛은 물론 영양도 풍부해서 동삼이라고 불렸다는 무는 중간 부위는 단맛이 강하고 잎에 가까울수록 약간 매운맛이 나며 뿌리 끝부분은 매운맛이 강하지만 섬유질이 풍부해서 다양한 요리로 즐길 수 있는 채소입니다. 무는 비타민C와 함께 포도당, 과당, 칼슘 같은 미네랄이 많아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무의 효능으로는 풍부하게 함유된 다이아스테이스와 아밀레이스 등 소화효소 때문에 천연 소화제라고 불리는데 뿌리에 다량 함유된 이 성분은 소화를 촉진하고 위산을 조절하여 위 기능을 향상시켜줍니다. 또 위 통증 및 위궤양 억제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무에 들어있는 사포닌 성분이 혈중 콜레스테롤을 줄여주어 혈압을 안정시켜줍니다. 톡 쏘는 시니그린이라는 성분은 기관지 점막을 보호하고 강화하여 해열과 기침, 목 통증 완화에도 효과적입니다. 비타민C가 껍질에 풍부하기 때문에 함께 섭취하면 더욱 좋습니다. 무에는 다량의 섬유질이 포함되어 있어 변비 예방에도 좋고 과민성 대장 증후군과 식도염 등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무는 100g당 비타민C 함유량이 20에서 25mg로 매우 높은 식품으로 멜라닌 색소의 침착을 억제하고 활성산소 생성을 막아 노화를 방지해줍니다. 숙취의 주범인 아세트알데히드를 효율적으로 제거해주는 카탈라아제가 들어있어 숙취 해소에도 좋고 니코틴의 독을 해독해주어 담배를 피우는 분들에게도 좋습니다. 특히 무에는 글루코시놀레이트라는 성분이 풍부한데 이 성분이 종양을 억제하고 세포자살을 유도해 항암 효과를 나타나게 됩니다. 또 발암물질 및 활성산소로부터 DNA가 손상되는 것을 막는 항산화제 역할을 해주어 유방암, 신장암, 폐암, 위암, 난소암 등 각종 암의 위험을 낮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무도 함께 먹으면 오히려 건강에 독이 되는 음식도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무와 최고의 궁합 음식과 최악의 궁합 음식을 알아보겠습니다. 최악의 음식 궁합 첫 번째는 오이와 당근입니다. 오이와 당근, 무는 여러 음식에도 들어가고 쉽게 볼 수 있는 식재료인데요. 맛의 궁합이 좋아도 영양적으로는 최악의 궁합일 수 있습니다. 겨울 무에는 특히 사과의 10배나 되는 비타민C가 풍부해서 활성산소의 생성을 막아 노화를 방지하고 일교차가 크고 쌀쌀한 환절기에는 면역력을 높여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이와 당근을 함께 드시면 비타민이 파괴되어 무의 효능을 흡수할 수 없습니다. 오이와 당근을 칼로 자르면 절단면에서 아스코르비나제라는 효소가 나오는데 비타민C를 파괴하는 효소로 이 효소가 무에 가득한 비타민을 모두 산화시켜 파괴하게 됩니다. 무에 좋은 영양 성분을 떨어뜨리는 오이와 당근을 함께 섭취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스코르비나아제는 산에 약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무와 오이, 당근을 함께 섭취하실 때 식초를 함께 넣어서 조리해주시면 비타민C 파괴를 방지할 수 있으니 이 점 꼭 기억해주세요. 최악의 궁합 두 번째는 위장이 안 좋은 분들입니다. 천연 소화제인 무는 위장을 튼튼하게 해주는데요. 위장이 좋지 않은 분들에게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무의 매운맛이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고 많은 양의 섬유소가 오히려 소화에 오랜 시간이 걸리도록 해서 소화 기능을 떨어뜨리고 만성 소화불량과 복부 팽만감을 유발해 장 건강을 악화시키고 우리 몸에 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위장이 좋지 않으신 분들은 무 섭취를 피해 주셔야 합니다. 최악의 음식 궁합 세 번째는 갑상선이 안 좋은 분들입니다. 갑상선이 건강하신 분들에게 무는 기관지의 점막을 보호하고 튼튼하게 해주어 해열 작용까지 하기 때문에 환절기에 면역력을 올려주는 최고의 음식입니다. 하지만 갑상선이 좋지 않으신 분들에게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무에 들어있는 고이트로겐 성분은 갑상선 호르몬의 합성을 억제시켜 갑상선 기능이 떨어지고 갑상선이 부어오르는 갑상선 비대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갑상선이 좋지 않으신 분들은 특히 생으로 무를 섭취하시는 걸 피해 주셔야 합니다. 그럼 무는 어떤 음식과 함께 먹어야 최고의 궁합으로 건강에 도움이 될까요? 무를 건강에 도움이 되는 최고의 궁합 음식을 알아보겠습니다. 최고의 음식 궁합 첫 번째는 꿀입니다. 무의 이소티오시아네이트 성분은 혈류를 올려 신진대사를 활성화시키고 암을 억제하는 항암 효과가 있습니다. 혈관을 튼튼하고 건강하게 만들어 심혈관 질환을 예방시켜줍니다. 무를 꿀과 함께 먹으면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는데 꿀이 무의 영양 성분의 흡수를 극대화시켜줍니다. 또 꿀은 따뜻한 성질의 음식으로 몸에 열을 내어 혈액순환과 기관지, 폐를 정화시켜주고 환절기 면역력 강화에도 좋습니다. 꿀과 무는 같이 먹으면 영양 성분의 흡수를 배로 높여주는 좋은 궁합 음식입니다. 최고의 음식 궁합 두 번째는 배추입니다.
겨울이 되기 전에 한 해 먹을 김치를 미리 준비하는 김장철이 다가옵니다. 달달한 무를 이용해 배추의 속을 채워 김장을 하게 되는데요. 무는 십자화 채소로 글루코시놀레이트라는 성분이 가득한데 종양을 억제하고 암세포를 자살하도록 유도해주는 엄청난 항암 효과가 있습니다. 무를 배추와 함께 드시면 각종 암을 예방해주는데 특히 간암의 예방과 치료에 좋습니다. 간의 해독효소 생성을 촉진해주고 체내의 발암물질과 활성산소로부터 우리 몸의 DNA가 손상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배추는 무와 함께 드시면 맛과 영양적으로 좋은 최고의 궁합 음식입니다. 최고의 음식 궁합 세 번째는 메밀입니다. 메밀국수나 냉면 등 각종 면 요리에 무를 채 썰어서 같이 올려져 있는 걸 많이 보셨을 텐데요. 특히 메밀은 건강에 좋은 영양소도 있지만 살리실아민과 벤질라민이라는 독소 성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메밀을 무와 함께 드시면 무의 항암 효과로 독성을 중화시켜주고 무는 천연 소화제 역할을 하는데 메밀국수나 냉면 같은 각종 면 요리의 소화를 돕고 위장을 보호해줍니다. 또 무의 항암 성분 효과를 메밀의 식이섬유가 최고로 끌어올려주어 유방암과 대장암의 예방에도 좋습니다. 메밀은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는데 무에 부족한 영양을 완벽하게 보충해주는 최고의 궁합 음식입니다. 지금까지 무와 함께 드시면 최악의 궁합을 보이는 음식과 최고의 궁합인 음식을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최고의 궁합 음식과 최악의 궁합 음식을 참고해서 무를 섭취하시고 건강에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더 알고 계신 정보가 있으시면 다른 분들도 참고하실 수 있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주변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 계속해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건강한 100세까지 항상 건강하세요.